바디스킬 릴리즈란 피트니스 선진국 독일에서 시작되어 관절과 근육의 움직임을 활성화시켜 가동성, 안정성, 균형감, 인체 인지능력 및 신진대사를 향상시켜 인체가 제 기능을 발휘하게 돕고 바른 자세를 회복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디스킬 릴리즈는 운동 전후 필수로 해야 하는 새로운 건강관리 요법으로 테니스공과 폼롤러를 이용하여 유연성과 근력이 부족한 현대인들의 신체적 기능 향상과 자세 개선, 통증 완화 등의 효과가 뛰어난 근막 테라피로 국내 VIP 클럽 회원들과 대기업 임직원들이 선호하며 인기몰이 중인 자가근막이완 요법입니다. 영주선비 공공스포츠클럽에서 운영하는 바디스킬 릴리즈반은 월, 수, 금반과 화, 목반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오후 7시부터 8시까지 1시간 수업으로 진행됩니다.